포레스트의 첫 모델이 된 세븐틴 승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모델이 되고 포레스트 제품을 사용하면서 이거다 했던 포레스트 텐션업 초록병 세럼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이 초록병 세럼의 포인트는 전문 피부 텐션 care로 수분 탄력을 촘촘하게 가득 채워 피부 탄력과 모공 탄력을 꽉 잡아줘요. 피부 나이 지수까지 관리해주는 slow aging 세럼 포레스트 텐션업 초록병 세럼으로 촘촘 탄력 up, slow aging 부승관리 시작해보세요. 피부도 저 승관이 텐션처럼 tension up 된다니 신기하죠? 스킨케어의 마지막은 365일 뽀얗고 건강한 피부를 위해 저는 요즘 촉촉 비건 포레스트 sun care로 스킨케어 마지막을 관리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slow aging의 첫 시작은 포레스트. 저 승관이와 함께 포레스트 할까요? 포레스트에서 만나요. 안녕.